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월 셋째 주일 가정예배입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보호를 의지하여 모이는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위로와 응답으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수종들기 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역사가 있기를 사모합니다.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말씀을 듣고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마음이 열려지고 회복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가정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예배 중심의 삶을 살길 원하고 아브라함의 가정처럼 저들의 가정이 복을 받고 자손이 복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실 하나님을 <clears throat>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중심으로, 마음으로, 믿음으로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였습니다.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씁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은 시편 59편 8절로 17절입니다. 어제 우리가 수요예배 때 1절로 7절 말씀을 묵상했는데요. 자, 8절로 17절까지 꼭 묵상해 보시길 바라며, 자, 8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자, 마지막 절.
16절 17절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하는 마음을 갖는다는 것, 확신과 믿음에 선다는 것, 이것은 어떤 이들에게는 얻고자 하고 노력해도 불가능한 것입니다. 믿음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 7장 24절로 27절 말씀 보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가 있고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가 있습니다. 누가 더 복된 인생입니까? 불을 보듯 뻔한 것이죠. 비가 나고 창수가 나고 홍수가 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번에도 115년 만에 큰 비가 내려서 많은 사람이 죽고 산사태가 나고 집들이, 공장들이, 삶의 터전들이 물에 잠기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20년 전, 30년 전에 또 물난리를 겪은 곳에 또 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참 우리가 어떻게 말할 수 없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신앙도 같다는 겁니다. 아무리 비바람이 나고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려움이 와도 어떤 믿음에 서 있는 자는 반석 위에 세운 집과 같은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듣기는 듣는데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지은 자와 똑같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59절 말씀을 보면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딱 그렇게 나눠지는 겁니다. 삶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렉산더를 알죠. 세계 정복을 꿈꿨던 이 알렉산더가 어느 날 아침에 신하가 보니까 전쟁 가운데 있는데도 밤에 깊은 잠을 자고 아침에 깊은 잠에서 만족하게 깨어나는 것을 본 거예요. 그 신하가 너무 알 수 없어서 왕이시여, 어떻게 이 전쟁통에 그렇게 평안히 잠을 잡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 알렉산더가 한 말이 있습니다. 나를 밤새 지키는 내가 신뢰할 수 있는 파르메니오 장군이 있는데 내가 어찌 깊은 잠을 자지 않겠나. 나는 내가 신뢰하는 장군을 믿네. 그랬습니다.
여러분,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나 장군도 이렇게 믿고 밤새 평안히 잠을 자는데 우리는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될까요? 지금 여러분 1절로 7절 말씀 보면 악을 행하는 자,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 이들을 뭐에 비유했어요? 참 안타깝게도 개에 비유했습니다. 그들이 삼킬 것을 찾는 이를 개처럼 온 성읍을 다닌다라는 겁니다. 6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그들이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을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백성을 무시하고 이렇게 개처럼 다니면서 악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의인은 달라요. 믿음에 서 있는 자는 달라요. 여러분 8절 9절 말씀 9절 하반절 보세요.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을 바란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은 전지하시다는 것, 전능하시다는 거 압니다. 문제는 내 중심이 누구를 바라고 있는가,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아무나 하나님을 바라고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악을 즐기는 자, 자기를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보세요 여러분, 다윗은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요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랍니다. 반석 위에 세워진 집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가 하나님을 노래하고, 우리가 16절 17절 읽었잖아요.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고 있다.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왜냐? 그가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악인들은 자기를 의지하고 어떻게 하면 악을 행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세상 즐거움을 더 즐길 것인가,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반석 위에 세운 집과 같은, 여러분, 반석 위에 세운 집 쉽게 지어지지 않습니다. 반석을 뚫어야 됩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듣고 행하고 하나님을 나의 요새 나의 힘을 삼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는 겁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중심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어떤 창수가 나고 어떤 비바람이 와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들과는 다른 겁니다. 그들은 반석을 뚫고 집을 짓는 이런 좁은 길과 같은 이 신앙이 어렵게 여겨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피곤하면 자야 되고 배고프면 먹어야 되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지 않습니다. 조만간 비바람이 올 것이고 조만간 환난 풍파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럴 때 피할 곳이 없어요. 집을 짓지 않았기 때문에. 의지할 곳이 없어요. 내가 안전하게 잠들 곳이 없어요. 말씀을 듣고 행치 않고 집을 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악인들과 달리 주를 바라보는 신앙에 섰습니다. 10절 보세요. 여러분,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뭘 보게 하신다고 말합니까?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라. 승리를 보게 한다는 겁니다. 응답을 보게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자하심 가운데 다윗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악인들이 그 앞에서 넘어지고 무릎을 꿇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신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골리앗 앞에선 다윗을 보세요. 다윗이 골리앗을 꼬꾸라뜨릴 때 온 이스라엘이 보고 사울왕이 봤습니다. 그러나 승리의 전리품은 누가 취합니까? 다윗이 취합니다. 여러분, 손흥민이 기도하고 그 경기장에 들어서는 거 보세요. 그가 골을 넣을 때 수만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전리품은 누가 취합니까? 손흥민이 취하지요. 여러분, 그렇다고 저와 여러분이 축구선수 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전리품을 취하는 자, 하나님과 더불어 승리를 보는 자, 내가 보게 하시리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에요. 이들은 어떤 자들인지 아십니까? 11절로 13절, 13절 하반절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내가 체험하고 있는 이 하나님, 내가 아는 하나님, 지금 야곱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는 이 하나님을 온 나라 온 땅끝이 알게 하도록 하나님이 일하시라는 겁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이길 원합니다. 지금 여러분 대한민국의 이 복음적인 교회들과 기도하는 자들 가운데 역사하는 이 하나님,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이 하나님을 중국도 알아야 되고 미국도 알아야 되고 러시아도 알아야 되고 일본도 알아야 되고 온 땅이 알아야 됩니다. 유럽이 알아야 되고, 저는 그렇게 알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11절 보세요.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을 죽이지 마소서. 10절과 11절 보세요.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빨리 이 문제가 해결되면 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앞에서 그 가나안의 거민들을 서서히 쫓아낸다고 했어요. 왜? 그들이 쉽게 잊어버릴까 봐. 하나님이 서서히 쫓아낸다. 다윗이 그 마음을 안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안 거예요. 하나님, 다윗이 아는 백성의 수준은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쉽게 해결하면 저들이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연단이 길고 문제가 더디 해결될 때 여러분 감사하세요. 여러분들을 정금 같은 믿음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작업입니다. 우리도 그걸 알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이여 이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이 문제가, 이 재난이 서서히 해결되길 원합니다. 이런 기도가 나와야 됩니다. 코로나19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렇게 역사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2년, 3년 되어지면서 이 질병이 되어지면서 하나님을 더 신실하게 믿는 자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12절 보세요, 여러분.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을 안 거예요, 다윗이. 신앙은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짓말, 저주가 입술을 통해서 나올 수가 없어요. 왜? 말은 그 중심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 안에 내가 하나님을 바라는 자고 하나님을 향한 흠모함이 있고 신뢰가 있고 나는 어려워도 반석을 뚫고 집을 짓는 자라면 우리 입술에는 진리가 나오고 진실함이 나옵니다. 그러나 개처럼 성읍을 돌아다니면서 악을 쓰고 저주하고, 여러분 6절 보세요. 여러분, 개처럼 운다고 그랬습니다. 개처럼 울며 성을 돌아다니며 그 입으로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을 비방하거나 정죄하거나 악을 드러내는 거, 이거 좋지 못합니다. 저는 어릴 때 이런 걸 본 적이 있어요. 동네에서 보면 싸움꾼들 보면 나중에 악에 복받치면 막 울면서 그 악을 토해냅니다. 다윗은 그들을 가리켜 개처럼 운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신다는 것을 믿고 진리를 토하고 진실을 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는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13절 말씀 보세요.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응답의 때가 반드시 오게 되는데 그때는 진리와 거짓이 함께할 수 없고 어둠과 빛이 함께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와 악의 역사가 함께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온 땅에 미치고 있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바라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여러분 보세요. 14절로 17절에 악인과 의인은 달라요. 다윗이 말합니다. 여러분 14절 보세요. 그들에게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점을 얻지만 그들이 온종일 돌아다니지만 얻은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슬피 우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자, 얻은 자, 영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자들은 이런 개처럼 울지 않습니다. 염려와 근심 가운데 한숨도 쉬지 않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삽니까? 15절 보세요 여러분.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그러나 여러분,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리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악인들은 얻은 것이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로 풍족하여 찬양이 나오고 찬송이 나오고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의지하지 않는 자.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7장에서 진주를 개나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고 그랬어요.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개나 돼지처럼 이 진주와 같은 말씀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개처럼 울며, 울며 곡할 것이고 돼지처럼 다시 한번 더러운 곳에 눕게 될 것입니다. 토한 것을 먹게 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이 채워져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 가운데 풍족함을 드러낼 것입니다. 말하는 것을 보면, 행위를 보면 하나님의 사람인지 악에 바친 사람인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반석 위에 세운 집과 같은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내가 말씀을 듣고 행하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 그 안에서 나와 내 자손이 풍족함을 누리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이 나오고 이삭에게서 야곱이 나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축복의 길을 외면하지 마시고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 믿고 복된 가정, 다윗의 가정, 아브라함의 가정처럼 복을 받는 가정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응답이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였습니다. 이제 기도하시고 마무리 기도를 가장히 하시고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